황민현 씨를 모시겠습니다. 포토월 앞에서 자리해 주시고요. 포토타임 시작합니다. 왼쪽부터 바라봐 주시죠. 가운데 쪽도 바라봐 주시고요. 오른쪽도 바라봐 주시죠. 조각 같은 외모로 사자 포토월 행사를, 네, 포토타임 먼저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자를 응원하기 위해 뷔씨가 자리해 주셨습니다. 가운데 쪽도 바라봐 주시죠. 그리고 왼쪽도 바라봐 주시고요. 자, 응원의 메시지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자에 대해서 응원의 메시지 우리 뷔씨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박서준, 최우식 화이팅!
감사합니다. 뷔씨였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우도환 씨, 최우식 씨, 김주환 감독님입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박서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일단 오늘 이렇게 어, 저희 영화에 많은 관심 가져주시는 것 같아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개봉이 이제 딱 하루 남았고 오늘 시사회인데 굉장히 긴장도 되고 설렙니다. 어, 여러분들 어, 저희 사자 많이 사랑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어, 반갑습니다. 어, 이렇게 많이 열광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이러한 것이 어, 개봉 후에도 계속 이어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우도환입니다. 네, 어, 우선 늦은 시간에 이렇게 많은 분들이 찾아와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지금 찍고 계신 핸드폰 에스엔에스에 항상 해시태그 사자 붙여서 꼭 올려주시면 더욱 감사하겠습니다. 네, 다음에 또 뵙도록 저희는 또 더 노력하는 배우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배우 최우식입니다. 어, 와, 형님 정말 인기가 많으시네요. 정말. 네, 여러분 저희 사자 끝까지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정말 재밌는 영화니까 개봉하면 꼭 많이 사랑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한번 흔들어 주시죠. 멀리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계속해서 오른쪽에 계신 출연진분들 향해서 포즈를 부탁드립니다. 영화 사자의 주역들입니다. 칠월 삼십일일 개봉 예정 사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함께해 주신 다섯 분에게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영화 사자를 응원하기 위해 옥택연 씨 자리해 주셨습니다. 포토타임 바로 갖겠습니다. 왼쪽부터 바라봐 주실까요?
네, 관객분들의 환호성이 들려오기 시작합니다. 가운데 쪽도 봐주시고요. 또 오른쪽에 계신 취재진분들을 향해서 포즈를 취해주시죠. 영화 사자를 응원하기 위해 옥택연 씨가 자리해 주셨습니다. 조진웅 씨, 포토타임 먼저 진행하겠습니다. 왼쪽부터 바라봐 주시죠. 조진웅 씨입니다. 오른쪽도 봐주실까요? 자, 응원의 메시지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어, 그런데 저는 안성기 선배님하고 연이 좀 있어서 너무 고생하셨다는 얘기도 듣고 해서 응원하러 왔는데 이 열기가 왜 이렇게 뜨겁습니까? 땀이 납니다.
엄청 뜨겁죠?
아, 정말.
예.
예, 여러분 사자 많이 응원해 주시고 올 여름 사자가 다 먹읍시다. 예.
조진웅 씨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주시죠. 영화 사자를 응원하기 위해 박중훈 씨 자리해 주셨습니다. 가운데 쪽도 봐주실까요? 오른쪽도 바라봐 주시고요. 많은 취재진분들이 오늘 함께해 주셨습니다. 박중훈 씨께서 자리해 주셨습니다. 자, 자리해 주셨습니다. 포토타임 먼저 가져보겠습니다. 장혁 씨와 류승수 씨가 자리해 주셨습니다. 이번에는 가운데 쪽을 바라봐 주시죠. 자, 두 분도 사자에 대해서 많은 관심을 갖고 이 자리까지 함께해 주셨는데요. 사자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장혁 씨와 류승수 씨께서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해 주셨습니다.